오늘도 주님의 도우심을 바랍니다. 주님의 도우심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인생이기에, 주님의 힘 주시지 아니하면 살 수 없는 인생이기에 더욱더 주님을 간구합니다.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도우심을 바라며 간절히 사모하는 기도의 제목들을 주께 올려드리오니 하나님, 우리의 사심을 감추는 것이 아니라 솔직하게 드러내며 지워야 될 것은 지워버리고 채워야 될 것은 채울 수 있는 우리의 믿음대로, 우리의 믿음의 분량대로 채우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오늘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진 바 재주가 없어 하나님께 많이 드리진 못하지만 우리의 정성껏 하나님께 시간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주께 드리오니 하나님, 그에 합하게 풍성하게 넘치도록 저들에게 채워 주시옵소서. 수술을 잘 마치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회복 중에 있는 노년의 당신의 딸을 기억하여 주시사 하나님, 그 영혼이 당신께 돌아오게 하여 주옵시고 그를 위해서 간병하며 그를 위해서 함께 협력하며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소리를 주께서 경홀히 여기지 말아 주옵시고 이때 이 시기에 다시금 기도를 시작하는 이들도 생기게 하여 주옵시며 이때 이 시기에 우리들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우리의 눈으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말씀 마무리하고 요한복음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다음 주부터는 우리 이제 빌립보서 같이 보게 되는데요. 오늘, 아, 내일부터 이제 빌립보서 같이 보게 되고요. 오늘은 요한복음 마무리하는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수술 소식 계속 전해드릴게요. 이번 주까지, 아마 다음 주까지만 전달해드리면 될 것 같은데요. 감사하게 어, 어저께 이제 수술을 했고요. 수술은 잘 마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행히 이제 나이가 있으셔서 전신 마취를 안 하고 척추 마취를 했나 봐요. 의식이 없어지면 안 되니까 척추 밑으로 마취를 해서 의식도 있으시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피를 많이 흘리고 수술을 했기 때문에 빈혈 증상이 좀 있는데 수혈받고 계시고 현재는 중환자실에, 그리고 한 일, 이 일 후에는 일반 병동으로 옮겼다가 다음 주에 남은 부분 또 수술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마 본인이 수술대에 올라왔다가 내려왔다 하는 그 공포가 아마 있으실 것 같아요. 그 공포 잘 감내해 내실 수 있도록 수술이 잘 맞춰져서 건강한 몸으로 회복될 때까지 우리 기도 좀 끈 놓치지 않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고, 이를 통해서 온 가족이 주님 안에서 기도로 하나 될 수 있는 시간, 그리고 온 교우들이 기도 안에서 하나 될 수 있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오니까 묻던 자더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아니하겠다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냐 하신 것이로라.
이 일들을 증언하고 이 일들을 기록한 이 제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된 줄 아노라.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아멘. 어, 오늘 드디어 이제 그 정체가 밝혀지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가 도대체 누굴까? 예수님 곁에 누워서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입니까? 라고 물었던 사람이 누굴까? 예수님이 사랑한다는 그 제자는 누굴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죠. 그게 바로 이십사 절 말씀이 되죠. 이십사 절 읽어볼게요. 이 일들을 증언하고 이 일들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된 줄 아노라 라고 이야기하며 지금 이 요한의 복음서를 기록하고 있는, 정확히는 이 요한을 따르는 이들이 이들이 누군지 명확하게 밝혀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이 요한복음을 마무리하면서 또 하나 밝히고 싶었던 게 있습니다. 그것은 이 요한이란 사람이 이 글을 기록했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이 사랑하는 제자였고, 그리고 지금 예수님과 대화 중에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밝혀지는 것도 있었지만 더 중요한 건 이십삼 절 때문이었어요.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인데요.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라고 되어 있어요. 이 말에 곡해가 됐던 거죠. 그래서 이 말을 여기에 기록하기 이전에 사람들이 기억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하고 있었다는 거죠. 근데 이게 사람이 이상하게 자기들 마음대로 해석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요한에게는 특별히 하나님이 내가 올 때까지 얘가 있을 것이다 라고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 재림 때까지 요한은 살아있을 거라고. 어 근데 정말로 다른 사도들은 다 죽었는데 요한만 안 죽는 거예요. 전설에 의하면 도미티안 황제 때에 요한이 죽잖아요. 마지막 이제 노년에 돌아가시게 되는데 독살을 시키려고 그랬대요. 사실은 예, 이분을 한번 죽여보려고 사람들에게 잡아와라. 저 괴수를 잡아와라 그랬대요. 아니 도대체 기독교가 뭔데 이렇게 퍼지냐? 기독교의 수장이 누구냐? 그랬더니 싹싹싹 뒤져봤는데 유일하게 남은 게 이 요한 하나였다는 거죠.
그 사람 좀 잡아와라. 얼마나 대단한 인간인데 그러면서 기대를 했었나 봐요. 근데 정작 데려와서 보니까 아, 이게 행색이 초라한 구십 세 된 노인네 하나가 와 있는 거예요. 근데 그때는 일일 일식을 했대요. 그래서 요만큼 소, 이렇게 새 모임만큼 요만큼 한 줌씩 식사를 하셨을 때래요. 그러니 피골이 상접할 만큼 삐쩍 말라 있고, 그리고 워낙 항상 기도만 하던 사람이니 고개도 꾸부정하고, 아이 그러니 저거야 싶은 거죠. 저게 수장이야? 저것 때문에 이렇게 날린 거야? 뭐 이렇게 된 거예요. 아 그러고 나서 그냥 처단해라. 정리하면 기독교 없어질 것 같다. 그래서 독살시키려고 그 뭐라 그러죠? 어, 뭐, 그 사약을 가지고 왔나 봐요. 그래서 저걸 먹여라. 먹이고 죽여라. 그랬더니 요한이 그 앞에서 너무 태연하게 이걸 꿀꺽꿀꺽 마시더래요. 아이고, 저거 언제 죽나 그러고 쳐다보는데 얘 안 죽는 거예요. 아, 저 사람 왜 안 죽냐? 누가 이거 약을 잘못 갖고 온 게 아니냐? 그래서 옆에 보통 왕 옆에 이렇게 맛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한번 저거 맛 좀 보라고 그랬나 봐요. 그 사람도 참 겁났겠죠. 워낙 근데 그 사람은 원래 간 보면서 독을 먹는 사람이니까 만성이 좀 돼 있겠죠. 근데 그 사람이 손가락을 살짝 찍어서 먹었는데 그 자리에서 죽었다는 거죠. 그 정도로 독한 사약을 갖고 왔는데도 안 죽더래요. 도대체 쟤는 뭐냐? 저거 큰일 났다. 어떡하냐? 그래서 밧모섬으로 유배를 보내게 됐고, 그래서 그 밧모섬에서 유배 생활 중에 이제 내 마지막 사명으로 예수에 대한 기록을 남겨야겠다. 그래서 남긴 것이 바로 이 계시록이라는 우리가 알고 있는 서신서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재밌는 건 그때까지도 안 죽더라는 거죠. 이거 사람들 마음에 오해가 생기니까 아, 이거 오해를 좀 끊어줄 필요가 있는 거죠. 나도 사람이라고. 내가 죽든지 안 죽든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너희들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거죠. 근데 이 이야기는 어디와 연결되냐면요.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는 뭐라고요? 죽지 아니하겠다. 이 말의 오해를 지금 불식시키기 위해서 하는 얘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요한의 복음서가 기록되기 전에 이미 그런 얘기가 많이 회자되고 있으니까 요한의 복음서가 기록되면서 내가 안 죽겠다는 얘기가 아니라 라는 걸 이제 정리시켜 주는 거죠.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그 다음이 중요해요. 거기다 줄을 쳐놓을게요. 내게 무슨 상관이냐.
그가 살던 그가 죽던 그게 너하고 뭔 상관이야? 그 말은 뭐예요? 너의 십자가만 지면 된다는 얘기죠. 근데 이 얘기를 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베드로와 첫 번째 질문에서 그 이유를 찾게 돼요. 한번 볼까요? 십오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십오 절. 그들이 조밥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뭐라고 하시죠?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거기다 줄을 좀 쳐놓죠. 아주 조밥 먹은 후에라는 말은 참 재미난 단어예요. 앞선 본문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밤새도록 고기를 하나도 못 잡았어요. 에이, 그런데 고기나 잡자라고 나갔다가 대표로 망신을 당하고 있는 게 지금 베드로란 말이죠. 근데 이 베드로의 위상을 좀 살려주기 위해서인지 그들에게 회복시키기 위해서인지 너희들이 잡은 고기가 있냐라고 물어봤던 이 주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랬더니 오른쪽으로 그물을 던지라 라는 얘기를 하자마자 아마도 첫 번째로 그물을 던진 사람은 베드로였을 거예요. 그래서 그 베드로가 그물을 던지자마자 어떻게 된 거죠? 백오십삼 마리나 되는 어마어마한 물고기를 잡았단 말이죠. 그래서 끌어올리고 나서 저분이 주님이다 라고 얘기하자마자 약 구십 미터 정도 되는 거리를 헤엄쳐서 시몬 베드로가 득달같이 달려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때 배를 타고 같이 고기를 잡으러 간 제자가 일곱 명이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은 일 대일로 제자와 시몬 베드로와 예수님과의 대화가 이루어지는 자리가 아니라 일곱 명의 제자들이 두런두런 앉아서 점, 아침 잘 먹고 아마 지난 얘기들도 좀 했을 거고 그리고 부활한 얘기도 좀 했을 거고 예수님 어떻게 살아났는지도 좀 얘기했을 그 상태라는 거죠. 그냥 가만히 어떻게 밥만 먹었겠어요? 그 남자 일곱 명이 앉아서 고기 구우면서 별 얘기 다 했겠죠? 그리고 한참 떠들며 웃다가 이제 식사가 다 마쳐질 쯤에 예수님이 좀 진지해지신 거죠. 그리고 나서 물어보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묻는 게 시몬에게 뭐라고요? 내가 이 사람들보다. 이 말이 무섭죠. 나머지 여섯 명이 쪼르르 앉아있는데 그 앞에서 시몬아, 네가 쟤네들보다 나 더 사랑하는 거 맞냐? 그러면 그 전에 무슨 대화가 오갔는지를 알게 되는 거죠. 내가 예수님 얼마나 사랑하고 우리가 예수님 얼마나 사랑하고 우리끼리 얼마나 친했고 이런 얘기를 하면서 또 알게 모르게 그 안에 쌓여있는 뭔가를 본 거죠. 뭐냐면 서로의 비교의식.
얘가 나보다 나아, 쟤가 나보다 나아. 아니 베드로 배신했었잖아. 뭐 이런 얘기들을 서로 오가면서 누가 또 높으냐 낮으냐, 누가 더 사랑했느냐 안 했느냐, 이거에 대한 비교의식이 자꾸 들어오고 있으니까 예수님은 그거에 대해 정리해주고 싶었던 거죠. 마치 아까 말한 것처럼 요한은 죽어서 요한은 다음에 어떻게 될 것을 궁금해하며 남 생각하고 있는 이들에게 남 생각하지 말고 너 나하고 일대일 관계 한번 생각해보자 라고 물어보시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우리 앉아있는 사람들, 그리고 우리 주일 예배 드리는 사람들, 대한민국 성도들 중에 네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 더 정확히 말하자면 그 사람들 신경 안 쓰고 너 나를 보고 있느냐? 라고 묻고 계신 거죠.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하죠. 주님, 그러하니이다. 아이, 그거 당연한 거죠. 신앙생활이 원래 그런 거 아닌가요? 난 주님만 바라보고 있는데요. 근데 그러면서 찔끔했겠죠. 왜? 얼마 되기 전에 예수님 부인한 경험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 찔끔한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근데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단어로 베드로가 대답할 때 사랑은 필로라는 단어로 계속 대답하고 있고, 예수님이 물으실 땐 아가페오라는 단어로 말하고 있다. 신적인 사랑 그리고 친구의 사랑이라고 얘기하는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드리면 아가페오의 사랑은 희생적인 사랑, 그리고 필로의 사랑은 의지적인 사랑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너의 의지를 가지고 사랑하느냐 아니면 의지를 넘어서 사랑하고 있느냐를 물으신 건데, 나는 의지를 가지고 주를 사랑합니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다시 물으십니다. 이번에는 이 사람들보다라는 단어가 빠져요. 그러면 십육 절에 이렇게 얘기하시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그러면 다른 사람들 비교 안 할게. 너 나 사랑하냐? 희생할 수 있냐 나를 위해서. 근데 베드로도 고백할 수 있는 거죠. 희생까지 못했으니까. 근데 의지적으로 사랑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라고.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 이렇게 질문하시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의지적으로 사랑하느냐 라고 필로로 물으세요. 첫 번째는 아가페오, 그 다음에 필로로 대답하는 베드로. 예수님은 아가페오로 두 번째로 물으시고 두 번째는 필로로 제자가 대답하고, 마지막엔 필로로 의지적으로 너 나 사랑할 수 있냐? 그러면 넌 너의 결단으로 나를 배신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할 수 있냐? 라고 물으시자 이제 다시 사랑한다 라는 표현을 필로로 대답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의 신앙생활에는 우리의 기준에 맞춰서 하나님이 맞춰주고 계시다는 걸 우리는 분명히 인정해야 됩니다. 기도하는 만큼 응답받는 겁니다.
내가 노력한 만큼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 모든 것도 내 노력, 내가 가진 것, 내 분량 넘어서의 은혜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각자의 분량만큼 채우시는 하나님이 있음을 인정하는 오늘 한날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한이 더 오래 살던, 내가 더 오래 살던, 요한이 더 많은 것을 누리던, 내가 더 많은 것을 누리던, 그렇게 비교하며 신앙생활하지 말고 나의 하나님, 그리고 나의 주님, 그 주님을 바라보며 내게 주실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제 요한복음 읽기를 마무리합니다. 지금까지 요한복음을 읽으면서 내 마음에 부딪혔던 것, 나를 깨닫게 했던 것, 내가 알아갔던 것 점검해 보게 하여 주시고, 기억나지 않는 것이 있다면 다시금 되풀이하며 읽으며 주님이 주신 음성들 다시금 되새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내일부터는 빌립보서를 함께 보며 빌립의 서신서가 어떤 서신서인지를 알아가고자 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모쪼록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이들, 그리고 기도하는 이들, 하나님 그 분량만큼 채우실 줄 믿사오니 그 기도의 분량을, 믿음의 분량을 키워가게 하여 주시고, 내게 주신 은혜는 내가 가진 분량만큼임을 인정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주신 은혜는 내게 주신 분량만큼입니다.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그러나 그 이상을 채우기보다 그 이하가 되지 않도록 노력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수술이 잘 마치게 하신 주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다시금 수술대에 올라가야 될 당신의 딸을 기억하시사 그 자리에서도 두려움 없게 하시고 공포 없게 하시고 평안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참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